태양광 산업 긴급진단. 국내외의 태양광 산업의 상황을 긴급 진단해봅니다. 한전은 밀려드는 민간 중소규모 태양광 발전의 계통 연계를 감당하는 데 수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대기업과 공기기업 등은 자체 변전소 기획 등으로 활로를 찾고 있습니다. 대기업과 발전사 회사, 공기업은 본연의 사업 목적 이외에 태양광 발전 시장에 모두 일제히 뛰어들었습니다. 정부는 임야 태양광 발전을 사실상 봉쇄했습니다. 지자체는 주민의 수용성 구실로 조례의 수준을 높이고 있습니다. 태양광 산업협회는 남북 경협 및 해외 진출에 총력을 기울이며 설비를 증설하고 있습니다. 원전과 보수 언론은 태양광 산업의 급속 진전을 경계하며 연일 신재생 부작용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정부 부처 각종 위원회는 태양광 전문가가 없는 가운데서 중요 정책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농어촌공사 수자원공사에서 시행하는 수상태양광의 규제는 대폭 완화되었습니다. 산림청은 민관 합동, 임야 태양광 실태조사에 나섰습니다. 미국, 중국은 원유 태양광에 보복관세를 부과하는 무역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태양광 산업의 투자 규모를 줄였습니다. 감사합니다.